안녕하세요. AI 오싹한 이야기입니다. 춤 연습실 혹은 밴드 연습실. 밤늦게까지 불이 켜져 있고 거울이 벽면을 가득 채우고 있는 공간. 혼자 남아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새벽 3시 비어있는 연습실에서 들려온 카운트 소리 썰 시작하겠습니다. 그 연습실은 지하 2층에 있었다. 계단을 내려갈수록 휴대폰 신호가 약해지고 벽에 붙은 흡음재 때문에 소리가 묘하게 먹먹하게 울리는 구조였다. 아이돌 준비생들이 주로 쓰던 공간이었고 24시간 대여가 가능했다. 그날은 댄스팀 4명이 새벽 연습을 하기로 한 날이었다. 대회가 일주일 남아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밤을 새워야 했다. 처음엔 아무 문제도 없었다. 음악을 틀고 거울을 보며 동선을 맞추고 서로 틀린 부분을 지적하면서 웃기도 했다. 문제가 생긴 건 새벽 2시 47분. 한 명이 말했다.
야, 방금 카운트 누가 했어?
카운트. 하나, 둘, 셋, 넷. 박자를 맞출 때 누군가 말로 세는 소리. 그런데 아무도 하지 않았다. 음악도 꺼져 있었고 다들 물 마시며 쉬고 있었다. 하지만 분명히 들렸다. 낮고 쉰 목소리.
하나, 둘, 셋, 넷.
연습실 스피커 쪽에서. 처음엔 녹음된 소리가 오작동한 줄 알았다. 노트북을 확인했다. 아무것도 재생 중이 아니었다. 스피커 전원도 꺼져 있었다. 그런데 그때 거울 속에서 누군가가 먼저 동작을 시작했다. 4명 모두 가만히 서 있었는데 거울 속 맨 끝자리 한 명이 팔을 들었다. 천천히. 실제 인원은 4명. 거울 속에는 5명이 서 있었다. 처음엔 착시라고 생각했다. 조명 때문이라고, 피곤해서 그런 거라고. 그래서 일부러 거울을 등지고 섰다. 그러자 뒤에서 소리가 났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엔 바로 등 뒤에서 숨이 닿을 만큼 가까이. 네 명은 동시에 돌아봤다. 아무도 없었다. 하지만 거울에는 여전히 5명이 서 있었다. 그리고 거울 속 다섯 번째는 웃고 있었다. 그날 이후 이상한 일이 반복됐다. 연습 영상을 찍으면 프레임 한쪽 구석에 검은 그림자가 끼어 있었다. 음악 파일에는 없는 숨소리가 섞여 있었다. 그리고 누군가 실수할 때마다 들리는 낮은 목소리.
다시.
처음엔 장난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한 명이 결국 울면서 말했다.
나 어제 혼자 연습하다가 문 안 잠겼는데 안에서 노크 소리 들었어.
결정적인 사건은 공연 전날 밤이었다. 4명 중 한 명이 마지막 점검을 하겠다며 혼자 남았다. 새벽 3시 12분. CCTV에는 그가 거울 앞에서 춤을 추는 모습이 찍혀 있다. 그런데 영상에는 이상한 점이 있었다. 동작이 조금씩 어긋난다. 실제 사람보다 거울 속 사람이 반 박자 빠르다. 카운트를 먼저 세고 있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카메라가 잠깐 노이즈로 깨진 뒤 화면에 그가 쓰러지는 장면이 찍혔다. 혼자였는데 마치 누군가에게 밀린 것처럼. 병원에서는 과로로 인한 실신이라고 했다. 하지만 그는 깨어난 뒤 이렇게 말했다.
거울 안에서 나랑 눈 마주쳤어. 걔가 나보고 비키래.
그 연습실은 그날 이후로 문을 닫았다. 건물주는 습기 문제 때문이라고 했지만 철거 작업을 하던 인부가 이상한 말을 했다. 거울을 떼어내던 날 벽 안쪽에서 낡은 마룻바닥과 작은 무대 조명이 나왔다고. 예전 그 자리는 작은 소극장이었다. 그리고 기록을 찾아보니 그 소극장에서 한 무용수가 공연 도중 쓰러져 사망한 사건이 있었다. 무대 위에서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한 번만 더. 지금도 근처 다른 연습실에서 비슷한 이야기가 돈다. 새벽 3시가 넘으면 아무도 카운트를 세지 않았는데 박자가 시작된다고. 거울 속에서 한 명이 더 움직인다고. 그리고 그 다섯 번째는 항상 제일 춤을 잘 춘다고. 여러분이라면 그 연습실을 계속 쓰시겠습니까? 혹시 오늘 밤 혼자 거울 앞에서 연습할 예정이라면 한 번쯤 확인해 보세요. 거울 속 인원이 정확히 맞는지, 혹시 여러분보다 반 박자 빠르게 움직이는 누군가가 서 있지는 않은지. 이 이야기가 오싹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이야기는 더욱 더 오싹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